차고지에 차 없고. 너 여기 파밍해. 삼 층 건물.
응. 오케이.
옛날에는 이 창고 같은데 파밍할 게 많았는데 이제는 파밍할 게 없다.
소리는 나는데 총이 없다, 총이.
어떤 소리?
샷건만 두 개고.
아, 달아다닌다.
아니야, 아니야.
맞아, 맞아. 사람이야, 사람. 나 봤어.
어? 예. 보시지? 아니야? 와, 이 건물에서 삼 층짜리 건물에서 쳐다보고 있어서 대박 놀랐어.
어디야? 이리 와. 뒤로 빼, 뒤로 빼.
빼, 못 빼.
Marked a location.
창문에 있어, 창문에. 창문에 있어. 어, 시체 같아, 시체. 어, 무서워.
둘 다 잡았어, 다 잡았어. 네가 하나 다운시킨 것 같은데?
<gasps> 나, 그렇긴 한데, 나 기절하는 줄 알았어. 어떻게 저기서 저렇게 내다보고 있어? 진짜 사람 같아. 낯선 사람 옆에 있어서 별로야. 저 앞에 차 있다. 와우. 너 따라온다. 어! 안 따라와, 안 따라와. 최, 그 최대한 빨리 가.
따라오고 있어, 따라오고 있어. 이 집으로 들어갈 거야.
아니야, 안 따라와.
이 집으로 들어갈 거야.
아니야. 응, 아니야.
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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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
Marked a location.
거기서 혼자 그러고 있으면 어떡해.
야야야야.
맹꽁아 수류탄, 수류탄 깠는데.
뒤로 가, 뒤로 가, 들어가, 들어가. 쟤도 개피야. 한 명 개피야. 쏴. 한 명 개피야, 한 명 개피. 문 열고 나가.
아, 수류탄 깠는데. 못 들었지.
아니야, 내가 걔
수면 부족이야. <laughs>
얘네 티밍이다.
그래?
아니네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, 우리 상대 관전이나 하자.
두 팀이었어, 두 팀, 두 팀, 두.
막판인데.